한국 트로트 여왕 김다현, 일본에서 돌풍. 도쿄 초대형 광고판에 화려하게 등장하며 강력한 영향력으로 일본 연예계를 깜짝 놀라게 하다. 최근 도쿄의 한복판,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크램블 교차로에서 뜻밖의 사건이 벌어졌다. 일본 도쿄의 중심가를 지나던 수많은 행인들이 갑자기 눈앞에 펼쳐진 거대한 디지털 광고판에 시선을 멈추게 되었다. 그곳에는 단연코 한국 트로트의 여왕 김다현의 환한 미소와 함께 대표 히트곡 담다디 제 이미지가 화려하게 등장해 있었다. 이번 광고는 단순한 상업적 프로모션을 넘어 한일 양국의 문화 교류와 음악적 가치를 새롭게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도쿄의 유명 스크램블 교차로는 매일 수많은 인파가 오가는 곳으로 일본 내에서도 손꼽히는 국제적 명소이다. 이곳에 설치된 초대형 디지털 광고판은 세계 각국의 유명 인사나 브랜드만이 그 존재감을 과시할 수 있는 상징적인 미디어 공간이다. 그런데 이번에 등장한 인물은 바로 한국 트로트의 아이콘 김다현이다. 그녀의 환한 미소와 세련된 이미지가 광고판을 통해 일본 도심 한복판에 비추어지자 현장을 지나다니던 일본인들은 물론 연예계와 일반 대중 모두 깊은 충격과 함께 뜨거운 관심을 보였다. 김다현은 이미 몇 년 전부터 일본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며 일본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쳐왔다. 그녀가 일본어 버전으로 부른 담다디는 발매 직후 일본 음원 차트에서 놀라운 반응을 이끌어내며 단숨에 국민가요 반열에 올랐다. 이번 도쿄 광고판은 그러한 성공을 더욱 확고히 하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평가된다. 광고판이 공개되자마자 일본 내 주요 뉴스 채널과 연예 매체들은 그녀의 등장 소식을 전하며 한국 트로트의 위상이 이렇게 높아질 수 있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내놓았다. 김다현의 도쿄 광고가 주는 메시지는 단순한 광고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한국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서 오랜 시간 노력과 열정으로 쌓아온 음악적 역량을 바탕으로 이제 일본 대중문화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그녀의 광고판이 전하는 이미지는 단순한 아름다움이나 화려한 퍼포먼스를 넘어 한일 양국의 문화와 예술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음을 상징한다. 실제로 광고판 앞에 모인 일본 시민들은 그녀의 미소 한 번에 하루의 피로가 싹 가시는 느낌이다. 한국과 일본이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다라는 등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 일본 연예 전문지는 김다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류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며 이번 광고판은 그녀가 일본 연예계에 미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여실히 보여준다고 평가했다.
또한 일본의 유명 평론가 하라다 해시는 전통적인 엔카와는 다른 현대적이면서도 신선한 매력을 가진 김다현의 음악은 일본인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며 그녀의 음악이 한일 문화 교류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강조했다. 김다현의 도쿄 광고는 단순히 화면 속 이미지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가 일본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준비와 노력을 기울였는지도 이 광고판에 담긴 메시지 중 하나이다. 김다현은 일본 팬들과 더욱 가깝게 소통하기 위해 일본어 발음 교정과 일본 문화에 대한 심도 있는 연구를 몇 달 동안 지속해왔다. 그녀는 일본에서 활동하게 된 것은 단순히 내 음악을 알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두 나라가 서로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싶었다며 진솔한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다짐을 밝혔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은 일본 현지 팬들에게도 분명히 전달되었다. 김다현의 첫 일본 공연 당시 현장에서 관객들은 눈물과 환호로 그녀의 무대를 맞이하며 정말 감동적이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일 양국의 가교가 되는 순간이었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특히 공연 후 SNS에 올라온 팬들의 사진과 댓글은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일본 내에서 한류 문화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하고 있다. 도쿄 초대형 광고판에 등장한 김다현의 이미지는 그 자체로 일본 연예계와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도심을 가로지르는 거대한 스크린에 비친 그녀의 모습은 그동안 일본에서 보기 드문 한국의 트로트 문화를 새롭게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많은 일본인들은 한류가 이렇게 멀리까지 뻗어나갈 줄은 몰랐다. 한국의 전통음악이 세계적인 무대에서 이렇게 큰 인기를 얻을 수 있다니 놀랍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김다현의 음악과 이미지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광고판 공개와 동시에 일본 주요 연예 매체는 김다현의 활동과 관련된 기사를 연일 실었으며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그녀의 등장 소식을 다루기 시작했다. 일본의 유명 연예인 중 한 명인 아사노 타다노는 자신의 SNS를 통해 한국 트로트의 여왕 김다현이 도쿄의 모습을 드러낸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다. 그녀의 매력과 열정은 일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러한 반응은 일본 연예계 전반에 걸쳐 김다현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김다현의 도쿄 광고판이 주는 문화적 파급력은 음악 산업 전반에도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한국 트로트는 오랜 기간 동안 주로 국내 시장에서 사랑받아왔으나 최근 몇 년 사이 한류 열풍과 함께 해외 시장에서도 점차 그 위상을 높여가고 있다.
김다현은 그러한 흐름의 선두에 서 있으며 그녀의 도쿄 광고판은 한국 트로트가 이제 세계 무대에서 경쟁력 있는 장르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일본 내에서도 전통 엔카와는 다른 현대적 감각과 세련된 스타일의 트로트가 점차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바로 김다현이 있다. 한편 김다현의 도쿄 광고에 담긴 담다디의 이미지와 함께 전해진 메시지는 일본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다. 담다디는 경쾌한 리듬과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곡이다. 이 곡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두 나라의 문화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다. 김다현이 일본어 버전으로 새롭게 재해석한 담다디는 일본 대중음악 시장에서 빠르게 확산되었으며 일본인들은 이 곡을 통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면모를 경험하게 되었다. 광고판을 본 일본인들은 즉각적으로 사진과 동영상을 SNS에 공유하며 김다현의 미소와 노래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김다현의 미소가 내 하루를 환하게 밝혀주었다. 한일 문화의 만남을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하다니 대단하다라는 메시지들이 쏟아져 나왔고 해시태그들은 순식간에 트렌딩 목록 상위에 올랐다. 일본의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서는 그녀의 이름과 함께 도쿄, 김다현, 트로트 혁명 등의 해시태그가 빠르게 확산되며 그녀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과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졌다. 김다현은 이번 도쿄 광고를 통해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 한일 양국의 문화와 예술이 상호 소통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열었다. 그녀는 과거 인터뷰에서 음악은 국경을 초월하는 힘이 있다며 일본과 한국, 그리고 전 세계의 사람들이 하나로 연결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자신의 꿈을 밝혔다. 이러한 그녀의 비전은 도쿄 광고판이라는 강력한 매개체를 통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났으며 앞으로 그녀가 펼칠 다양한 문화교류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김다현의 도쿄 진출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상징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그녀는 일본 내에서 이미 여러 차례 성공적인 공연을 펼치며 현지 팬들과의 소통에 있어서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공연 현장에서 일본인 관객들은 김다현의 열정과 진심 어린 무대에 감동받아 박수와 환호로 그녀의 모든 순간을 응원하였다. 한 공연 후 한 일본 팬은 그녀의 무대는 마치 한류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 같다. 한국의 전통 음악이 이렇게 현대적으로 재해석될 수 있다는 사실에 큰 감동을 받았다. 고 소감을 전했다. 또한 김다현은 일본 내에서 단순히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문화교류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도쿄 광고판은 일본과 한국의 젊은 세대뿐 아니라 오랜 전통을 지닌 연세층에게도 큰 위로와 영감을 주었다. 일본의 한 중년 팬은 김다현의 미소는 젊은 시절을 떠올리게 하며 동시에 새로운 희망을 심어준다며 감동을 표현하기도 했다. 이처럼 그녀의 존재는 세대를 초월해 다양한 연령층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과 인격은 한일 양국의 문화적 가교로서 지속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도쿄 광고판은 또한 일본 연예계 내부에서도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일본의 유명 방송 프로그램과 뉴스 채널에서는 김다현의 등장을 집중 조명하며 그녀가 보여준 트로트의 새로운 매력에 대해 심도 있는 분석을 내놓았다. 한 일본 연예 전문지는 김다현은 그동안 우리에게 익숙한 엔카와는 전혀 다른 색다른 매력을 선보이고 있다며 그녀의 음악은 감성적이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잃지 않는 두 나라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과 같다고 평했다. 또 다른 평론가는 이번 광고판은 단순한 광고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두 문화가 서로를 이해하고 하나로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상징적 사건이다 라고 덧붙였다. 한편 김다현은 일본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문화 교류 프로젝트에 대해 앞으로의 계획도 밝히고 있다. 그녀는 일본 팬들과 더욱 가까워지고 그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기 위해 앞으로 특별한 공연과 앨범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하며 양국 간의 음악적 협력을 강화하겠다는 포부를 내비쳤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은 이미 일본 현지 음악 프로듀서들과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모으고 있으며 향후 협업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다. 김다현의 도쿄 광고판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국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상징적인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그녀가 보여준 열정, 준비된 노력, 그리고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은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한국 트로트의 위상이 점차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는 가운데 김다현의 이번 활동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문화와 예술이 국경을 넘어 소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더 나아가 이번 광고판의 성공은 일본 내에서 한국 문화와 한류에 대한 관심을 더욱 증폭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일본의 젊은 세대는 물론 전통적인 음악을 즐기는 중장년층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김다현의 음악을 통해 한국과 일본이 하나로 이어질 수 있음을 경험하게 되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광고판을 보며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새로운 희망과 감동이 솟구친다. 한국의 전통이 이렇게 현대적으로 재해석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는 반응이 이어졌으며, 이는 두 나라 간의 문화적 대화가 앞으로 더욱 활발해질 것임을 예고한다. 김다현의 이번 도쿄 광고는 단순한 상업 광고를 넘어 한일 양국의 문화적 동질성과 미래 비전을 공유하는 중요한 문화 이벤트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의 미소와 노래는 일본 거리의 한복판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함께 양국 간의 깊은 유대감을 상징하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 이처럼 김다현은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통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세계 무대에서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끝으로 김다현의 도쿄 광고판 등장에 대한 일본 연예계와 대중의 반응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그녀의 열정과 노력이 만들어낸 이번 사건은 단순한 광고 이상의 문화적 메시지를 전달하며 한일 양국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는 등불과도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앞으로 김다현이 펼칠 다양한 무대와 프로젝트는 양국 간의 문화 교류와 음악적 협력에 있어 또 다른 전환점이 될 것이며, 그녀의 존재는 한국 트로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큰 희망과 도전을 선사할 것이다. 김다현은 이번 광고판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과 열정을 확실히 증명했으며, 그녀의 존재는 앞으로도 한일 문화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 중요한 열쇠로 남을 것이다. 그녀의 미소, 그녀의 목소리, 그리고 그녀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광고 이상의 의미로 두 나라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는 소중한 다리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러한 그녀의 활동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확산되어 세계 무대에서 한국 트로트와 한류 문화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도쿄 광고판 사건은 김다현 개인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류와 한국 전통 음악이 세계 시장에서 어떻게 새로운 형태로 재탄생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 일본 내에서의 뜨거운 반응과 함께 한국과 일본의 문화적 만남은 앞으로 더욱 깊어지고 풍성해질 전망이다. 김다현의 열정적인 모습과 그녀가 전하는 진심 어린 메시지는 세계 각지의 음악 팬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며 두 나라가 하나로 연결되는 아름다운 미래를 꿈꾸게 한다. 이처럼 한국 트로트의 여왕 김다현은 도쿄 초대형 광고판을 통해 일본 연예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으며 한일 양국의 문화적 동반자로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존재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글로벌 사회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시금석으로 평가받고 있다. 앞으로 김다현이 펼칠 다양한 활동과 무대는 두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문화와 예술의 발전에 기여하는 값진 자산이 될 것이며, 그녀의 목소리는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영원한 메시지가 될 것이다.
지금 이 순간 도쿄의 한복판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김다현의 환한 미소와 함께 빛나는 광고판을 바라보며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직접 체감하고 있다. 그녀의 열정과 도전 정신, 그리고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녀가 걸어갈 길은 이미 미래의 전설로 기록될 것이다. 김다현의 도쿄 초대형 광고판 등장과 함께 한일 양국의 문화적 교류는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다. 그녀의 음악과 이미지가 일본 거리를 가득 채우며 양국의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오랜 전통을 가진 중장년층에게도 새로운 영감을 주고 있다. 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문화와 예술이 국경을 넘어 서로를 연결하는 힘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다. 앞으로도 김다현은 일본에서의 활동을 통해 더욱 다양한 공연과 콜라보레이션, 그리고 문화교류 프로젝트를 선보일 예정이며 이는 양국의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문화 전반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이다. 그녀의 열정과 준비된 자세는 이미 일본 현지 음악 프로듀서들 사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 한국 트로트가 일본 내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장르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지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이번 사건은 또한 일본 언론과 연예계 내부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뉴스 기사에서는 김다현의 도쿄 광고판 등장을 한류의 새로운 전환점이라 표현하며 그녀의 활동이 일본 대중문화에 미칠 긍정적인 영향을 상세히 분석했다. 일본의 다양한 평론가들은 그녀의 노래와 퍼포먼스를 통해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음악적 트렌드를 확인할 수 있었다고 입을 모았다. 김다현은 이번 광고판을 통해 자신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두 나라의 문화를 잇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 그리고 팬들을 향한 진심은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 그녀가 펼칠 무대와 활동은 더욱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한국 트로트의 여왕으로서의 위상은 이미 단순한 성공을 넘어 문화와 예술의 진정한 가치를 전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이처럼 김다현의 도쿄 광고판 등장은 한일 문화 교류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며 앞으로의 무대와 프로젝트를 통해 그녀가 전달할 음악적 메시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다. 그녀의 미소와 목소리는 도쿄 거리를 넘어 전 세계의 음악 팬들에게 하나의 빛나는 등불로 남아있을 것이며 그 영향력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것이다.
김다현의 도쿄 초대형 광고판 등장은 지금까지의 한류 열풍을 넘어 한국 전통 음악이 세계 시장에서 재조명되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를 통해 양국의 문화적 가치와 예술적 교류가 더욱 깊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심어주었다. 그녀의 활동은 앞으로도 일본 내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원동력이 될 것이며, 그녀가 전하는 따뜻한 메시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영원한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김다현은 단순한 광고 모델이나 가수를 넘어서 양국의 문화와 예술을 잇는 상징적인 인물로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활발한 활동을 펼칠 것이며, 그녀의 도전과 열정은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커다란 영감을 줄 것이다. 그녀의 도쿄 광고판 등장에 대한 일본 내외의 뜨거운 반응은 한일 문화 교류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며, 앞으로 그녀가 펼칠 다양한 무대와 프로젝트는 양국 간의 우호와 이해를 증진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이다.